<clears throat> 먼저 어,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 집사, 어, 성도님과 목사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것은 좋은 의사 만나기라 되어 있는데 뭐 일반 상식적인 이야기입니다. 제가 지난 수요일 날 어, 외래를 위해서 서울에 갔습니다. 아, 아침 여덟 시 버스를 타고 갔는데 하, 어, 의사 면담 일 분 했습니다. 집에 돌아오니까 밤 열 시 삼십 분이었습니다. 일 분 면담을 위해서 열네 시간 삼십 분을 제가 보냈다고 생각하니 저 스스로가 좀 허무, 허무하다고 생각할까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대학병원에 외래 진료를 하면은 보통 이 주 내지 삼 주간 기다려야 됩니다. 또 서울에 있는 대학병원에 수술을 하게 되면은 역시 이 내지 삼 주 기다려야 됩니다. 이게 뭔가 문제가 있는 거죠. 그 뭐가 문제가 있는가 우리 한번 생각을 해보고, 우리는 한, 우리는 환자입니다. 환자는 환자로서 대접을 받아야 되는데 실제로 병원에 가면은 어떤 물건같이 취급받는 그런 느낌을 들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환자로서, 환자는 환자로 대접받기 위해서 어떤 좋은 의사를 만나야 되지 않을까, 그런 방법이 있... <laughs>
아주 나는 실감하는 바예요.
아, 그렇습니까? <laughs> 민건 스님이 와서 강의하시면 더 실감 있게 하실 것 같아요. 우리 세상에 보면은 스승은, 선생은 많으나 스승은 적습니다. 마찬가지로 학생은 많지만은 제자는 적습니다. 또한 우리가 명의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 실제로 명의는 많습니다. 근데 좋은 의사는 적습니다. 명의와 좋은 의사의 차이점은 명의는 헤드, 이 실의학 지식이죠. 의학 지식과 핸드, 수술 실급입니다. 수술 능력이죠. 이 의학 지식과 수술 능력은 많은 의사는 많습니다. 그러나 좋은 의사, 즉 하트, 따뜻한 마음을 가진 의사는 많지가 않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가? 왜 명의는 많은데 좋은 의사는 적은가? 그건 의사와 환자 사이에 첨단 장비가 가로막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예. 아, 김민규 기자님. <laughs>
내가 경험을 했거든.
예. 의사는 환자 말을 안 믿습니다. 듣지도 않습니다.
네.
예. 그냥 기계 첨단 장비만 믿고, 환자도 요사이는 의사 말을 듣기보다는 첨단 장비에 의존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환자 의사 간에 커뮤니케이션 소통이 안 되기 때문에 이 명의가, 명의는 많지만은 참 의사는 드물다고 생각됩니다.
옛말, 옛, 저 옛, 옛날 책인데 옛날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좋은 의사는, 제일 좋은 의사는 말로서 치료하는 의사다. 이건 지금 현재 꼭 적용됩니다. 두 번째로 좋은 의사는 족, 족이라는 것은 발인데 우리가 병원에 입원하면은 회진을 많이 하는 의사. 어, 이, 이 두 번째로 좋은 의사다. 그 다음에 약으로 치료하든가 의학기술로 치료하는 의사는 아예 하위급 의사라고 옛날부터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머니 한 이십 일간 입원을 하였는데 입원하고 있으면은 제일 기다리는 게 의사가 회진 오는 겁니다. 근데 오는 게 보면 보통 왔다가 한 삼십 초 하면 그냥 지나갑니다. 그냥 참 허무할 때가 많습니다. 저도 의사지만은 <laughs> 이걸 좀 풀어서 이야기하면 좋은 의사라는 것은 우리 육체적 질병을 치료할 뿐만 아니라 환자의 연약해진 마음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의사. 즉 우리 아프면은 우리 정신적으로도 연약해집니다. 그러니까 마음을 같이 다스려주는 의사가 좋은 의사인데 실제로는 이렇게 많지가 않다는 겁니다. 이거는 이천십사 년도에 말띠입니다. 말의 해입니다. 말의 해에 나온 건데, 나온 그때 좋은 글이 하나 실렸길래 소개를 합니다. 말이 가장 싫어하는 사람은 말 꼬리 잡는 사람, 말 바꾸는 사람, 말 싸움하는 사람을 싫어하고 말이 가장 좋아하는 사람은 말을 들어주는 사람입니다. 예. 우리 의사도 마찬가지지만은 우리 인간관계에서도 말을 들어주는 사람이 우대를 받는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 그 청년 바보 의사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거는 안수현이라는 내과 전문 의사인데 군, 군, 그 군의관으로 복무 중에 있는 복무 중에 사망했습니다. 어, 전방에서 사병들하고 같이 식사를 하다가 들쥐에 물려갖고 사망을 하였는데 자기는 군의관이기 때문에, 군의관이기, 군의관이기 때문에 사병들하고 사, 식사를 안 해도 되는데 사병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같이 식사를 하였는데 평소에 독실한 크리스찬이고 이 한, 한, 자, 자기가 인턴 레지던트 생활할 동안에 환자가 오면은 자기 몸같이 아파했습니다. 서른여섯 살에 사망을 하였는데 이 조문객이 약 사천 명이 됐답니다. 평범한 의사가 사망했는데 조문객이 사천 명이라는 것은 대단한 그, 그, 사람들이 그를 그리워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입니다. 그중 많은 사람들이 제일로 꼽는 것은 그가 참 의사였다는 사실입니다. 그는 환자의 아픈 마음을 성실하게 들어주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가운을 입은 사람들은 모두 알고 있습니다. 환자의 살이 베일 때 아프겠거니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기 살이 베인 것처럼 환자와 같이 아파하였습니다. 예, 아주 이런 훌륭한 의사가 있다는 거죠. 한번 소개시켜드리고 이태석 신부님 뭐 우리가 너무 잘 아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좋은 의사라는 것은 한마디로 말하면은 환자 육체적 질병뿐 아니라 환자의 아픈 마음을 들어주는 의사. 실제로 이런 의사를 기, 경험한 보시, 보신이 없어요. <laughs> 이거 참 드물죠, 요새는. 우리가 영어로 간단하게 하면 쓰리 에이치를 갖고 있는 의사, 투 에이치뿐만 아니라 하트, 따뜻한 마음을 갖고 있는 의사가 좋은 의사다. 이런 의사를 우리를 만나야 되, 되는데 그래서 만나기 쉽지가 않습니다. 그, 그 큰 원인 중에 하나가 우리 의료, 우리나라 의료제도의 왜곡이 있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우리나라 의료제도는 일 차, 이 차, 삼 차, 이 한국은 서구와 외형적으로는 같습니다. 서구도 일 차, 이 차, 삼 차, 동네병원, 종합병원, 대학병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각각 역할이 분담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차이점이 몇 가지 있는데 우선 세 개만 제가 나열을 했습니다. 첫째는 주치의 제도 확립입니다. 서구는 주치의 제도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주치의 제도 있습니까?
있긴 있는데 활용을 못
아, 있긴 있습니까? <laughs> 어, 있습니다. 있긴 있습니다. 하, 대통령 주치의 있지 않습니까? 어, 네.
예.
또 서울에 어지간한 좀 있다는 사람들은 주치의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주치의를 통해서 모든 의료 상담을 하고 어, 치료를 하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주치의를 갖고 있다면 모든 뭐 내과든 외과든 소아과든 관계없이 그 주치의를 통해서 상담하고 주치의가 시키는 대로 하면은 우리가 고민할 필요 하등이 없습니다. 우리나라는 애석하게도 주치의 제도가 없습니다. 일부 빼놓고는. 근데 실제로 질병의, 질병의 한 칠십 퍼센트가 주치의가 해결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 몸의 병을 보면은 머리가 가장 많은 질환이 뭡니까? 신경성 두통입니다. 머리에 제일 많은 게. 두 번째로 폐에 가장 많은 게 감기입니다. 셋째, 심장이 가장 많은 병은 고혈압입니다. 그 다음에 위에 가장 많은 질환은 신경성 위장병입니다. 그 다음에 배에 가장 많은 질환, 배가 아프다, 뭐 이렇게 대변, 소변이 잘 안, 대변이 잘 안, 안, 안 나온다 이럴 때 가장 많은 질환은 과민성 대장염입니다. 그 다음에 고혈압, 아, 아, 당뇨, 그 다음에 뭐 팔다리 아프고 이런 좀 노인애들은 퇴행성 관절염입니다. 그리고 뭐 디스크, 이렇게 한 여덟 개 정도가 질환이 거의 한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치의한테 이야기를 하면은 이 주치의들은 그, 그 정도는 기본이기 때문에 다 커버할 수가 있습니다. 커버 안 되는 경우는 자기가 또 잘 아는 의사한테 소개할 수 있고, 이러면 우리가, 우리가 일부러 그 뭐 대학병원을 가든 뭐 서울을 가든 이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그것도 상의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우리는 우리가 알아서, 자기가 알아서, 알아서 내과를 가고, 저, 정형외과를 가고, 신경외과를 가고, 자기가 판단합니다. 예. 그걸 앞으로 여러분들은 동네 주치의를 하나 만들어서 좋은 의사를 만나서 그 주치의한테 모든 걸 상의하면 됩니다. 백장로님이 아주 그 주치의를 잘 이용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정호영 내과 이용하시죠. 예. 그러니까 꼭 내과만 아니더라도 뭐 아, 아픈 게 있으면은 그, 그게 전화를 하든가 찾아가서 상의하면은 그럼 정호영 내과에서 아, 그 뭐 여기는 뭐 신경과를 가라, 정형외과 가라 이렇게 하면은 뭐 그렇게 따라가면 하도 고민할 게 없는데, 우리는 그냥 뭐 내가 그냥 어딜 가고 어딜 가고 이렇게 하다 보면 뭐 고민만 되고 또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 진료, 그 다음에 진료 의뢰서 남용입니다. 어, 우리는 보통 일 차 병원에서 대학병원 갈 때 의사한테 진료 의뢰서를 끊어달라고 합니다. 그럼 대부분 다 끊어줍니다. 왜 안 끊어주면 나중에 골치가 아프니까요. 그러니까 자꾸 환자들은 어떻습니까? 삼 차 대학병원, 삼 차 병원으로 집중이 됩니다. 환자가 삼 차 병원으로 집중되니까 어떻습니까? 환자, 진짜 중한 환자들은 의사들이 못 보고, 어중이 떠중이 환자들, 일 차에서 해결할 수 있는 환자들이 삼 차 병원에 집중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어, 그런데 미국은 보통 서구는 어떠냐면 서구도 진료 의뢰서를 끊어줍니다. 근데 서구는 진료 의뢰서를 의사가 판단해서 끊어줍니다. 의사가 이건 대학병원 가야 되겠다 생각하면 판단해서 끊어주지, 환자가 내가 대학병원 가서 끊어달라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환자가 분산이 됩니다. 진짜 대학병원에 갈 환자만 이 대학병원에 가게 되니까 대학병원이 자기 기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난 수요일 날 그 외래 진료를 보면서 저 앉아있어 기다리는데 제가 이래 보니까 진짜 병색 있는 환자는 저, 저 외에는 별로 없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 삼성병원에 안 와도 될 환자들이 사서 고생해서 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주치의한테 의뢰서도 주치의한테 맡기면 주치의가 알아서 하는 겁니다. 주치의가 책임지고 하는 거니까 어, 좋은, 동네에 좋은 의사가 있으면은 그 주치의를 만들면 됩니다. 어, 주치의 만드는데 따로 돈 드는 건 없습니다. 하나의 에피소드인데, 위암 수술, 이 우리나라의 모 대학 교수가 미국 가서 위암 수술 삼백 케이스 그 성적을 보고를 하였습니다. 자기는 아주 많이 했다고 자랑스러워 했는데 그 중에 어느 한 외국인이 질문이 어떻게 일 년에 삼백 케이스를 했느냐고. 일 년에 삼백 케이스는 하루에 한 개를 한 것입니다.
외국에서 생각할 수 없는, 없는, 없는 겁니다. 일주일에 하나 하면 많이 하는데 매일 하루에 한 개씩 한다는 것은 이것은 뭐 무슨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 의사가 뭐 수술 술기가 빨라서 그렇다기보다도 무슨 에러가 있을 가능성이 있고 이 정상이 아니죠. 수술 위암뿐만 아니고 대장암도 우리나라가 의사가 세계에서 제일 많이 했습니다. 이건, 이건 정상이 아니죠. 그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가 병원 수입의 왜곡입니다. 우리가 진찰을 받, 병원에 가면 진찰을 받는데 보통 만 원 내지 만 오천 원 합니다. 이거는 일 분을 진찰을 하나 십 분을 진찰하나 진찰료는 똑같습니다. 그럼 병원 입장에서는 어떻겠습니까? 진찰료 똑같는데 그럼 일 분 진찰하는 게 낫지, 일 분 진찰하고 많은 환자를 보는 게 낫지 오 분, 십 분 진찰을 하지를 않습니다. 저, 제가 오 분 올라가서 일 분 딱 진찰 받다는 거 아닙니까? 병원 입장에서는 진찰료 똑같기 때문에 가능한 한 많은 환자를 보고 그 환자의 검사를 하게 함으로써 검사비로서 병원 수입을 올리는 것입니다. 이 제도적인 모순이 있습니다. 외국은 어떠냐 하면은 보통 한 오 분, 오 분 진찰에 오, 한 오만 원, 십 분 진찰에 한 십만 원, 뭐, 제가 정확하게 모르지만 좀 진찰료가 비쌉니다. 그러니까 십 분 진찰, 십 분 진찰을 하게 되면은 그 환자에 대한 병, 병에 대한 것뿐만 아니고 가, 가정 문제라든가 자녀 문제라든가 이런 하나의 그 지역사회의 한 멘토링으로서 의사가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의사와 환자 간에 뭐 아주 라포 형성이 잘 돼서 그 의사들이 외국에서는 그 또 자기 그 아쉬움을 갖다 다 토로하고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보면 의사로서 보다도 사회 멘토링으로서 존경을 받습니다. 우리는 그냥 도매금은 넘어가지 않습니까? <laughs> 네. 우리도 가려면은 진찰료를 올려야 됩니다. 우리나라는 진찰료를 올리면 국민들이 반발합니다. 왜냐하면 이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이 소프트웨어죠, 진찰료라는 게. 이걸 올라가면 반발, 뭐 씨티나 엠알아이 값을 올리면 별 반발 안 하는데 진찰료를 올리면 반발하기 때문에 이걸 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의료제도의 왜곡, 왜곡 때문에 실제로 좋은 의사를 만나기 힘드는데 이 제도 자체를 우리가 바꿀 수는 없습니다. 지금 현재. 그렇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주치, 좋은, 좋은 의사를 만나서 주치의를 우리가 만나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동네에 좋은 의사가 있으면은 그 주치의를 자기, 자기 주치, 가정의 주치의로 만들어서 어, 의료 활동을 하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